다시 돌아온 시프트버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차세대 스마트폰, 바로 삼성 갤럭시 피원 울트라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매년 새로운 갤럭시 시리즈가 등장할 때마다 사람들의 기대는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 이번 피원 울트라는 삼성의 새로운 도전이자 혁신적인 기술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성은 이번 모델을 통해 단순히 성능 향상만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디자인, 디스플레이, 카메라, 배터리, 그리고 소프트웨어 경험까지 전반적인 스마트폰 사용 방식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갤럭시 피원 울트라는 한층 얇고 세련된 바디를 자랑하며 고급스러운 메탈 프레임과 강화된 글래스를 적용해 프리미엄 감각을 극대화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눈에 띄는 점은 전면 디스플레이의 완성도인데, 베젤을 최소화하고 완전한 풀 스크린 경험을 제공하여 마치 화면 속에 빠져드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삼성의 최신 다이내믹 아몰레드 쓰리엑스 패널이 탑재되었으며 육 점 구 인치 크기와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이천 니트에 달하는 최고 밝기와 일에서 백사십사 헤르츠 가변 주사율은 영상 감상, 게임, 웹서핑 등 어떤 상황에서도 최적의 화면 경험을 보장합니다. 또한 새로운 비전 부스터 기술이 적용되어 야외에서도 선명하고 또렷한 시인성을 자랑합니다. 갤럭시 피원 울트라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카메라 시스템은 더욱 혁신적으로 발전했습니다. 후면에는 이억 화소 메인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으며 초광각, 망원, 그리고 잠망경 스타일의 슈퍼 줌 카메라까지 총 네 개의 렌즈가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망원 카메라는 십 배 광학 줌과 최대 이백 배 디지털 줌을 지원해 멀리 있는 피사체도 세밀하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이미지 처리 기술 덕분에 야간 촬영 성능 역시 크게 향상되었고 색감과 디테일이 훨씬 자연스럽게 표현됩니다. 영상 촬영 부분에서는 에잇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가능하며 새로운 슈퍼 스테디 모드가 적용돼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결과물을 제공합니다. 성능 측면에서 갤럭시 피원 울트라는 최신 사 나노 기반 칩셋을 탑재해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멀티태스킹, 고사양 게임, 영상 편집까지 끊김없는 속도를 보장하며 발열 관리 역시 전작 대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최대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일 테라바이트 저장 용량 옵션까지 제공돼 전문가용 작업 환경에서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배터리는 육천 밀리암페어시 위 대용량이 탑재되어 하루 종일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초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단 이십 분 만에 칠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은 많은 사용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무선 충전과 역방향 충전 기능도 지원하여 웨어러블 기기나 다른 스마트폰까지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경험도 주목할 만합니다. 삼성은 최신 원 유아이를 탑재하면서 더욱 직관적이고 세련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했습니다. 에이아이 어시스턴트 기능이 강화되어 사용자의 습관을 학습하고 스마트 추천을 통해 더욱 편리한 일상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보안 기능은 삼성 녹스와 지문인식, 얼굴 인식을 결합해 한층 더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며 업데이트 지원 기간도 대폭 늘어나 장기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결성 부분에서는 최신 식스지 준비 기술과 와이파이 칠 지원을 통해 초고속 네트워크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게이머와 스트리머에게는 끊김없는 네트워크가 큰 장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S펜 호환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노트 시리즈의 장점을 그리워하는 사용자들에게 좋은 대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피원 울트라는 단순히 스마트폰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생산성과 창의성을 동시에 높여주는 도구이자 미래 모바일 기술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디자인, 탁월한 성능, 강력한 카메라, 안정적인 배터리, 그리고 새로운 소프트웨어 경험까지 이 모든 요소가 하나로 결합되면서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스마트폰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살펴본 갤럭시 피원 울트라는 분명 많은 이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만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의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이 모델이 실제로 어떤 반응을 얻을지, 또 사용자들에게 어떤 경험을 제공할지 무척 기대됩니다. 시프트버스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최신 기술과 트렌드를 소개하며 여러분과 함께 소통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함께 지켜봐 주세요. 총 약 팔백오 단어 분량으로 작성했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 원고를 유튜브 영상 나레이션용으로 좀 더 구어체로 바꿔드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바꿔드릴까요?